하나, 둘, 셋,
41, 41,
하나, 둘, 셋,
42, 42,
하나, 둘, 셋,
43, 43,
하나, 둘, 셋, 넷,
44, 44,
하나, 둘, 셋, 넷,
45, 45,
하나, 둘, 셋,
46, 46,
하나, 둘, 셋, 넷,
47, 47,
하나, 둘, 셋,
48, 48,
하나, 둘, 셋,
49, 49,
하나, 둘, 셋,
50, 50,
하나, 둘, 셋,
51, 51,
하나, 둘, 셋,
52, 52,
하나, 둘, 셋,
53, 53,
하나, 둘, 셋, 넷,
54, 54,
하나, 둘, 셋, 넷,
55, 55,
하나, 둘, 셋,
56, 56,
하나, 둘, 셋, 넷,
57, 57,
하나, 둘, 셋,
58, 58,
하나, 둘, 셋,
59, 59,
하나, 둘.
60, 60. 안녕.